원장님, 또 치료를 시작하면은 바로 키 성장의 효과를 볼 수 있을까도 궁금한데요. 실제로 치료 사례를 통해서 한번 알아볼까요?
예, 중학교 3학년 남학생인데요. 처음에 치료를 시작하기 전엔 151cm 정도였습니다. 상당히 키가 작았죠. 그런데 이제 4개월 정도 치료하고 난 뒤에 4cm 정도 이렇게 성장한 모습이고요. 중학교 3학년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성장판에 여유가 많이, 많이 있기 때문에 치료했을 때 훨씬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13세 된 이제 여학생입니다. 150cm 정도인데 6개월 정도 성장 치료한 후에 5cm 정도 키가 컸습니다. 크게 이 두 가지 상황을 보면은 거의 1개월에 1cm 정도 키가 큰다라고 알 수 있는데, 그러면 계속 1년으로 봤을 때 12cm 가까이가 크느냐 하면 반드시 그렇진 않습니다. 이제 치료를 하게 되면은 실제 1개월에 1cm 정도의 키가 크지만은 이 키는 순전히 이 뼈가 성장해서 키가 컸다라기보다는 일부 이제 잘못된 자세라든가 이런 것들이 바로 발라지면서 자기가 이제 찾지 못했던 숨겨진 키가 일부 돌아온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순수하게 키가 큰 것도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치료 시작하고 한 6개월까지는 통계적으로 봤을 때 한 달에 1cm 정도 키는 큽니다. 그렇지만 그 치료가 한 1년 넘어가면서 그 속도는 조금씩 떨어지는 그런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.